파릇파릇한 색감도 좋고 고추보다 영양이 훨씬 많은 고추잎나물 맛있게 무쳐보았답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C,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항암 효과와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요. 혈관 건강까지도 좋다고 하네요. 억센 줄기는 떼어버리고 무른 잎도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 서너 차례 씻어줍니다. 팔팔 끓는 물에 소금 약간, 약 한 작은술 정도 넣어주고 고추잎을 넣어 데쳐줍니다. 고추잎을 위아래로 뒤집어주며 너무 무르지 않게 데쳐주어야 나물을 만들었을 때 맛과 식감이 아주 좋답니다. 잘 데쳐진 나물을 찬물에 서너 번 헹궈 열기를 없애줍니다. 열기를 없애주지 않으면 고추잎이 누렇게 변하거든요. 손질을 했어도 삶아서 씻다 보면 억센 줄기가 나올 수 있으니 씻으면서 골라내 준답니다. 삶아진 고추잎을 너무 꽉 짜면 퍽퍽해지니까 적당하게 짜주고 물기 짠 나물을 뭉친 부분을 살살 풀어줍니다. 고추잎 나물을 풀어 준비가 되었으면 파를 쫑쫑 썰어 넣고 마늘도 바로 빻은 마늘을 넣어야 맛이 좋으니까 다져서 넣어줍니다. 파와 마늘을 넣었으면 고추장 한 큰술과 고춧가루 한 큰술, 액젓이나 국간장 한 큰술을 넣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참치액젓 한 큰술 넣었답니다. 식성에 따라 넣으시면 되고요.
조물조물 무친 후에 간을 보고 모자란 간은 소금으로 하시면 된답니다. 서리 내리기 전 지금 고추잎 통통하고 맛이 있지요. 알싸한 맛과 특유의 향이 맛있는 고추잎 무침 해보았답니다. 무쳐서 간을 보았더니 간이 딱 맞네요. 마무리로 참기름 넣어주고 통깨를 넣어주면 고추잎 나물이 완성이 된답니다. 어렵지 않지요? 식감도 좋고 나물을 좋아해서인지 참 맛이 좋네요. 나물은 처음엔 간이 맞아도 시간이 지나면 수분이 나와 싱거워지니까 먹기 직전 무쳐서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